양파 지금 한쪽은 심어놨고요. 저쪽 편에 오늘 이쪽에는 양파를 심으면서 미처 바빠서 방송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저쪽 편에 오늘 멀칭한 다음에 양파를 심을 작정입니다. 양파를 심는데 멀칭하는 걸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합니다. 지난번에도 소개해 드렸는데 이게 보물상에서 주워온 옷장사들 행가입니다. 행가. 행가에 이렇게 요거는 회전 밀대 청소기죠. 회전 밀걸레에 봉을 여기 나사못으로 이렇게 박아 가지고 뒤쪽에는 이렇게 디귿자 철자를 하나 걸어서 이렇게 걸도록 해놨습니다. 여기다가 이 멀칭 비닐, 유공 비닐 육구입니다. 육구 유공 비닐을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딱 맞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두둑에 갖다 놓고요. 이렇게 당겨갑니다. 여기 양파 모종을 이백팔십팔 구짜리 갖다 놨는데요. 이백팔십팔 구에서 아무래도 뭐 빈 구멍, 죽은 구멍 있고 그러고 나면 한 이백오십 구 정도 됩니다. 그렇게 되는 거에 지금 심어 나갈 작정인데요. 이렇게 양파 모종을 가져오면요, 이렇게 상당히 깁니다. 기니까 알맞게 이렇게 잘라주면 활착이 더 빨리 되고 잘 살아붙습니다. 그리고 양파를 심는데요, 양파 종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종자부터 종자 선택이 맞게 되어야만 양파 농사가 성공, 성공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차피 모종을 그 구입해 가지고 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집의 거는 카타마루입니다. 양파 모종 카타마루가 양파구가 커지고 그리고 저장성이 좋다 하는 그걸 장점으로 삼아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런 장점을 최대한 이용할 작정이고요.
씨를 심었을 경우에 빨리 발아되고 뭐 빨리 속성으로 크는 이런 종자를 구한다면 킹콩을 구하는 게 낫겠죠. 양파 종자를 잘 살펴보시고 자기 지역 특성에 맞고 자기 토양 특성에 맞고 내 목적에 맞는 그런 걸로 종자를 선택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양파를 심기 전에 밭을 잘 장만해야 하는데요. 지금 어, 양파 멀칭을 다 해놨습니다. 육 구인데요. 육 구짜리로 어, 해놨는데요. 이 밭을 만들 때에 석회를 충분히 넣어 가지고 이게 산성화된 땅 이런 데서는 양파가 잘 안 되거든요. 그리고 산성화됐으면 순양파 발생이 쉽고요. 그리고 지금 온도가 기온이 어, 이 지역에서 올해 굉장히 더웠지 않습니까? 더울 때 심으면 지금 벌써 이 주 전에 심었다는 사람들도 있고 이런데 좀 불안합니다. 그 높은 온도에 심게 되면요, 이게 순양파 발생이 심해지고 땅이 나빠도 심해지고 물이 너무 부족해도 심해지는데, 킹콩 같은 그런 양파 종, 종자는 물이 조금 부족해 가지고 조금 척박한 땅 그런 데 심는 것이고, 우리는 그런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예, 땅은 충분히 괜찮다고 보고, 그리고 어, 거름을 너무 많이 해도 순양파 발생이 심하거든요. 온도 그리고 거름 너무 과다하게 하거나 부족하게 하거나, 그리고 수분이 너무 부족한가 그런 데서 순양파가 발생하는 수가 많기 때문에 어, 알마든 이런 시기에 종자 특성이 어떤지 좀 살펴보고 그래 가지고 종자를 구해다가 심는데, 양파는 고자리파리, 뿌리파리, 그리고 어, 흑색 균핵병, 그 세균으로 흑색 균핵병하고 노균병이 너무 많은 그런 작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밭을 뜨면서, 밭을 만들면서 이런 살균제도 상에서 빨간색이죠. 살균제입니다. 살균제 여기 보면 어, 여기 뭐 흑색 썩음 균핵병 그리고 노균병 다 있습니다. 양파에 쓰는 그런 그 살균제, 그리고 뭐 탄저병에도 되고 시들음병, 균핵병 다 되는데, 이런 살균제 보통 고자리파리 잡으려고 그건 많이 사용하는데요. 살충제는 많이 사용하는데 토양 살충제를 사용하면서 그것만 하고 살균제를 안 한 수가 많은데요. 어, 균핵 썩은병 걸리면 밑에 밑둥이에 무름병처럼 배추 무 무름병처럼 물러서 죽어버려요. 뿌리에 죽으니까 그렇게 되면 피해가 심한 곳은 그런 그 세균병으로 양파 농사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균제도 꼭 살포해 가지고 어, 양파 밭을 장만하시기 바라고요. 토양 살, 살충제도 성분이 뭔지 이렇게 살펴보고요. 이게 제가 사용하는 건 비펜트린 입제 이런 종류를 하는데 물약으로 유제, 어, 유제로 되고 소화제 되어 있는 것도 있는 걸 봤습니다. 그런데 비펜트린 입제 이게 성분은 그렇고요. 약 이름은 어, 서퍽입니다. 요게 뿌리파리, 뿌리응애, 고자리파리, 거세미 나방, 아, 이런 이런 것들이 알까 가지고 거기서 월동을 해 가지고 양파가 좀 클락하면 나와 가지고 해코지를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충분히 집어넣고, 그리고 어, 양파 밭을 장만한 다음에 멀칭은 이렇게 해놨을 경우에 이런 걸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는 이걸 심을 때 허미로 하고 한 개 뽑아 가지고 심고 그러면 한없이 더뎌요. 그렇게 더뎌 가지고 일당도 안 빠질 테니까 이걸 가지고 먼저 구멍을 다 이렇게 뚫습니다. 이렇게 뚫고 이렇게 뚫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지름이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내지 사 센티미터 가량 되거든요. 이런 그 가지가 이렇게 굽었는 거를 한쪽에 조금 깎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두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걸로 푹푹 찌른 다음에 지금 이걸 뭐 다 뚫겠습니까? 우선에 여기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멍 몇 개는 이렇게 뚫고요. 돌이 나오네. 구멍을 이렇게 뚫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뚫어도 뚫은 둔 곳에 여기 양파 모종을 트레이에서 양파 모종을 이렇게 뽑을 때에는 미리 한 이십 분 이전에 물을 푹 주나 놓으면 그러면 여기에 어, 알맞게 잘 빠지거든요. 물 주자마자 빼면 또 안 돼요. 뿌리만 쏙 빠지면 안 되니까 한 이십 분 놔뒀다가 빼면 이렇게 예쁘게 빠집니다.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우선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 속의 흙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저어서 저어서 꼭 눌러줍니다. 겨울을 지나야 하기 때문에 뿌리가 좀 깊이 묻혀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쭉 하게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눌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에 발근제물을 먹여놨습니다. 물론 양파 모종에도 양파 모종에도 살충제 여기 잎재를 뿌려서 발근제 탄물로 여기서 북적써 놨는데요. 이렇게 함으로써 활착이 굉장히 빨리 될 거 아닙니까? 활착이 추위가 오기 전에 활착이 잘 돼야만이 추위에 죽는 거 없이 내년 봄에 백 퍼센트 이렇게 심으면 백 퍼센트 다 활착이 되어서 살아납니다. 이렇게 양파 줄기의 흰 부분이 다 묻힐 정도로 심고 물조루로 구멍마다 흠뻑 젖도록 물을 충분히 뿌려주고 난 뒤에 양파 심은 구멍을 모두 흙으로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양파가 겨울을 나는 동안 한 포기도 말라 죽지 않고 살아남아서 이른 봄부터 폭풍 성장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흙을 다 덮은 다음에는 다시 이중 삼중 어, 방제를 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보면요, 여기 살균제 써놔놨습니다. 바사코트 통에 살균제 써가지고 이렇게 살균제 이렇게 뿌리, 뿌리면 손으로 뿌리가 살균제가 너무 손으로 뿌리다 보면 살균제가 심하게 가는 것도 안 좋거든요. 골고루 뿌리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미료 뿌리듯이 여기는 비펜트린 써놨는데요. 이걸 또 이 위에 이렇게 뿌려주고 난 다음에 물을 충분히 주게 되면요, 그러면 아무 병해충이 달라들지 못하고 활착도 잘 되고 해가지고 내년에 많은 수확을, 수확을 거둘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올해는 온도가 높았기 때문에 양파를 일찍 심는 게 좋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이 최적기인데요. 양파를 심게 되면 오늘 이 영상을 참고해서 어, 양파 농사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다 심고 난 다음에 새로운 흙을 덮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뿌려서 확실하게 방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미료를 뿌리듯이 이렇게 뿌리면 되거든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양파를 심고 나면 물을 충분히 줘야 하는데 지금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일기예보에는 비가 온다는 소리는 없었는데 지금 비가 와요. 하니까 비가 충분히 오는지 또 비가 오는데 물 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가 충분히 오면 그만두고, 비가 만약에 오다 그치게 되면 그때 물을 충분히 줘가지고 양파가 확실히 활짝 펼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파 심는 방법을 잘 따라 하셔서 양파 농사 성공하시기 바랍니다.